계속 앞에서부터 다시 해줄 거야. 다시 삼각함수 전까지는, 삼각함수는 최근에 했으니까 삼각함수 전까지는 이렇게 해서 앞에서부터 처음부터 다시 쫙 해줄 거야. 삼각함수부터는 너네가 정신 차리고 하고 있으니까 나름대로 앞에서부터 다시 해줄 거라고. 저번 시간에 배우는 거는 그냥 수열의 극한. 무한분의 무한, 무한 빼기 무한, 뭐 이런 거. 근데 여기는 이제 등비자가 붙은 거야. 등비자가.
네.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는 거잖아. 지금 수열의 극한은 지금.
네.
그래서 뭐 R의 n승 꼴이 등비 수열의 극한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 R의 범위에 따라서 어땠어? 값이 다 달라졌단 말이야. R이 1보다 커. 극한 보내면 뭐겠어?
무한.
무한. 그 다음 R이 1이야.
1. 1.
1은 몇 승에도 1이니까, 그지? 그 다음 마일하고 1 사이야. 이게 제일 중요했죠? 이게 0으로 꺼지는 거. 됐니?
네.
그 다음에 뭐 R이 뭐 요번에 마일이야.
진동.
진동하겠죠? 1 마일, 1 마일, 1 마일 진동하겠지. 당연히 R이 마일보다 또 작아. 뭐 마 2 같은 거라고 생각해봐. 이렇게.
무한.
이렇게 돼도 발산하는 거야.
발산.
진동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죠?
네.
이해됐니? 그래서 얘도 진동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등비급수가 아니라 등비수열의 극한이에요. 여러분 지금 배우는 게. 극한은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거고요. 급수는 뭐지? 무한대까지? 다 더하는 거야. 알았지? 그게 급수야. 얘는 더하는 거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 그냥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거야. 수렴하기 위한 범위가 뭐예요, 여기? 공비가 크고 여기에 등호가 붙는다.
마일부터 작거나
수렴하기 위한 조건이 이거다. 그래서 이제 등비수열 극한 문제를 풀려면 마찬가지로 무한분의 무한꼴이면 분모로 나눌 건데 정확한 표현은 분모의 공비 중에 얘들아 이거 공비가 얼마야?
9.
9죠, 9.
네.
요건 얼마야?
8.
그 공비의 절대값이 큰 걸로 나누는 거야. 그래서 1번 문제를 빨리 해보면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그러면 저거 우리 9의 n승으로 나눌 거죠?
네.
그러면 9의 n승으로 나누면 1 되죠, 1.
네.
1 되고 이 새끼는 어차피 9의 n승 꺼져봤자 9분의 8n이니까 0으로 꺼진다고.
9분의 8. 아, 네.
한번 배워봐서 알잖아. 그 다음 또 얘도 9분의 9의 n승으로 나눠봐. 암산해봐, 암산해봐.
9분의 8.
에이.
아니, 8 곱하기 아, 8.
8! 9분의 n승으로 나누면 8 더하기 뒤에 것도 9의 n승으로 나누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9분의 1. 네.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될 거고요.
네.
됐죠?
오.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미안. 미안. 너무 또 빨리 하려다 보니까. 자, 9의 n승으로 나누면 밑에는 1 빼기
1.
빼기
0 이렇게 되고요. 그죠?
네.
위에 거를 9의 n승으로 나누면
9분의 8.
8 곱하기 0.
더하기,
8 곱하기 9분의 1. 아, 9분의 8의 n승.
8.
그치? 아, 그치. 내가 그걸 안 9의 n승으로 나누는 거잖아 지금.
네.
어, 맞아 맞아.
그래서 0, 0, 0, 0.
미안해 미안해. 9분의 8에 n승에다가 여기 이제 뭐야?
8.
8.
요렇게 남는 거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또 9의 n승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9분의 1.
그러니까 얘가 0으로 꺼지겠죠, 이렇게?
네.
네.
요걸 안 해서 그렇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뭐로 나눠요?
3분의 3. 3의 n승.
루트 안에는 그러니까 9의 n승, 루트 밖에는
9의 n승. 3의 n승.
3에
3의 n승으로 나누는 거야. 그러면 루트 안에를 9의 n승으로 나누면 여긴 꺼지겠죠?
네.
1.
그럼 그거 1이야, 맞아. 그 다음에 여기는 3의 n승으로 나누면 3이고, 여기는 3의 n승으로 나눠봤자
3.
2, 0.
3분의 2의 n승이니까 0으로 꺼지겠지. 그냥 답이 3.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무한분의 무한꼴이 아닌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무한 빼기 무한은 네, 공비가 큰 걸로 묶는 거야.
큰 걸로 묶어요.
아니면 상식적으로 해도 되고, 상식적으로 해봤자 이거 뭐 나올 것 같아?
0.
무한.
무한 나오겠지. 앞대가리가 더 크니까, 그지? 이렇게 2, 3 자리 바뀌면 뭐 나오겠어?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한이지. 그건 상식으로 하는 거야. 근데 정석으로 하는 건 공비가 큰 걸로 묶으세요.
3의
이렇게 1 빼기,
3의 3, 1.
맞죠? 이거 무한으로 보내면 이게 꺼진다고, 그지?
네.
네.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무한을 넣으면 되니까 무한대가 되는 거고요.
무한.
자, 밑에 거 수렴하는 수열 AN이래. 수렴하는 수열 AN인데 요거를 계산했더니 2가 나왔대. 그럼 위아래를 일단은 뭐 해야 돼? 나눠야 되죠. 또 뭐로 나눌까?
네. 4에
4의 n승으로 나눠야 돼. 4의 n승. 그럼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4의 n승으로 나누면 an 남죠?
네.
그리고 뒤에 거가 뭐 0으로 꺼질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네.
0으로 꺼지고 앞에 것도 요거 4의 n승으로 나누면
4.
4.
그리고 또 뒤에 것도 꺼지겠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네. 2.
2잖아. 그럼 an이 얼마겠어요?
2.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개념원리 RPM 풀 때 해보시고 그 다음 넘겨보면 너네 이거 RPM 풀 때 질문 문제 모르거나 이런 거 있으면 예전 영상 찾아보면 다 있을 거예요. 그 찾아보면서 하고도 모르는 것만 질문하세요.
네.
귀찮으면 하지 말고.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아, 그게 귀찮아. 그냥 나 안 할래. 하지 마세요 그냥.
자, 등비수열이 수렴하고 싶다. 수렴하려면 공비가 마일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첫 번째 거는 이 등비수열을 표현하는 방법은 얘들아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그냥 R의 n승 이렇게 표현하면 공비가 그냥 R인 거고, A, R의 n-1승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A R에 2 마이너스 네.
이렇게 표현하면 얘가 첫째 항이고 얘가 공비인 거잖아 지금, 그지?
네.
자, 첫 번째 거는 n승 n승 똑같기 때문에 x에 x-2에 이렇게 해서 전체 n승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맞나요? 그럼 얘가 공비라는 소리죠?
네.
이 공비가 뭐하고 몇 사이에 있어야 돼?
1이랑 말
마일 1
마일과 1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걸 푸는 거잖아. 됐죠?
나눠서
그럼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두 번 해서 공통 범위를 구하면 답이고, 다음 2번.
요렇게 한번.
얘는 전체 n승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쩌고 곱하기 r의 n-1승, 어쩌고 곱하기 r의 n-1승이잖아.
첫째 항.
그럼 얘가 무슨 뜻이야?
네. 1이요.
첫째야
첫째 항이란 뜻이야. 근데 첫째 항이 뭐가 돼도 그냥 수렴할 수 있어. 첫째 항이 뭐면?
0
0이면. 첫째 항이 0이면 공비를 뭘 곱해도 두 번째 항도 세 번째 항도 다 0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그럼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면 첫째 항이 0인 거, 즉 x가 0이거나 자 또는 뒤에 나와 있는 요 놈이 공비니까 이 공비가 마일과
1 1이랑 마일
1 사이.
1 사이 요거를 풀어서 답을 써주면 된다.
된다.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여기까지 세 페이지였어. 등비수열 극한 세 페이지가 다야. 저렇게 공비가 가려져 있다, 안 가려져 있다?
가려져 있다.
가려져 있을 땐 범위를 나눠서 풀으라고 했잖아요.
나눠요.
어떻게 나누라고?
1부터
절대값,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크다.
작을 클 때 1일 1일
1보다 클 때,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공비의 절대값이
1일 때. 1일 1일 때.
1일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 거야.
네.
근데 이제 R이 절대값 R이 1이란 소리는 R이 뿔마 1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1은 하지 말라며. 그럼 R이 뭐일 때만 하는 거야?
1일 때.
1일 때만 하는 거야. 얘들아, 요 경우일 때는 항상 무한분의 무한꼴이 될 수밖에 없잖아 지금. 공비가 절대값 R이 1보다 크다. 예를 들어 3 같은 거 생각하면 이렇게.
네.
맞죠? 그럴 때 나누는 거야. 나누는 거.
R의 n승
R의 n승으로 나누는 거예요. R의 n승으로 나누면 네, R의 n승분의 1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해서 limit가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0으로 꺼지고 1. 네.
그럼 얘가 R의 n승이 지금 절대값이 1보다 크기 때문에 0으로 꺼지는 거야. 그럼 얼마야?
1
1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 다음 요 범위일 때는 그냥 얘는 그냥 뭐 하면 돼? 아, 이거 0으로 꺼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왜? 얘가 무슨 뜻이니까 R이 요 사이에 있는 거잖아 지금. 요 사이에 있을 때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몇으로 가?
0.
0.
0으로 간다니까. 그냥 R의 n승이. 그러니까 이 경우일 때는 얘들아 여기 공비가 2분의 1 이런 거야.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겨서 여기다 limit 보내세요. 그럼 아 그냥 0이구나 해서 1분의 0이니까 얼마야?
0.
0 이렇게 되는 거고, R이 1일 땐
2분의 1.
어차피 다 R의 n승이 1로 꺼지잖아, 그지?
네.
그래서 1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1 더하기 1분의 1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음.
이게 그냥 등비수열. 이게 끝이야. 이게 끝. RPM 풀 때 해보라고 해보라고.
네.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오늘 여기까지만 하는 거예요?
네, 영상 꺼주시고.